꼭 가야 된다는 마음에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사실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너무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뭔가 포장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는 이천이십삼 년이죠, 지금이.
음.
이천이십 년도 사월. 그러니까 저는 전 회사를 팔 년 정도 다녔는데, 팔 년 이상 다녔는데, 다니면서 거의 한 가지 업무만 했던 것 같아요.
음. 오래 다니셨.
그러니까 뭐 약간씩 달라지긴 하, 하지만 거의 비슷한 업무를 팔 년 동안 했고, 그 매너리즘 같은 게 많이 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
음. 음.
그리고 좀 내가 뭔가 주도적으로 뭔가 방향을 찾아서 갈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직 준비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겪는 어떤 그 전 직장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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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직장의 문제점이라고 할 만한 것들은 사실 어떤 대기업에 가도 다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러면 대기업에 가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 이직을 하는 그 목적에 부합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타트업을 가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근데 또 이제 스타트업을 이렇게 만든다는 거는 뭔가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 엄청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 위험도 감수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사실 그러면 스타트업에 들어가서 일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그러니까 처음에 면접을 보게 된 거는 이제 꼭 가야 된다는 마음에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꼭 거기를 가야겠다는 마음보다는 뭔가 어, 이런, 이런 스타트업을 차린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음.
그리고 뭐 어떤 일을 하는 스타트업들이 있을까?
음.
뭐 이런 거를 뭐 들어보고 싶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어보러 갔다가, 그러니까 너무 사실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사람들도 그렇고 하는 일도 그렇고 이 회사 자체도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저는 사실 그때 뭐 이제 임직원 자체가 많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면접을 봤기 때문에 파운더분들 두 분 정도만 들어오셨고, 어, 기술 면접을 할 때 뭐 어떤 퀴즈랄까?
그쵸. 예. 예. 음.
뭐 문제를 내셨던 문제는 기억나는데 그 외의 질문들에 대한 기억은 사실 정확하게 나진 않아요.
음.
근데 뭐 면접 분위기 자체가 엄청 분위기 자체가 엄청 부드럽고 따뜻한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원래도 좋은 분이시니까 그래서 예, 정말 따, 뭐 어렵다거나 이렇게 느끼진 않았고 압박이 된다거나 이렇게 느끼진 않았고 그러니까 뭔가 퀴즈를 하나 푸는 자리였다라는 생각 정도만 느꼈고, 근데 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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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면접 때 퀴즈 하나만 푸는 거예요?
퀴즈 풀고 이제 뭔가 했던 일이나 이런 거에 대한 면접을 구슨 아니 구스나요?
아, 그런 거 얘기하고.
그 애는 어떻게 보셨나요?
어,
개발자 면접은 코딩 테스트가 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이제 그웬처럼 이제 무슨 일을 해왔는지를 뭐 자기가 썼던 논문을 설명한다든지 아니면은 그런 게 없다고 하면 논문을 하나 미리 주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 한번 리뷰를 해봐라 이렇게.
음, 무슨 일 해왔는지. 음. 아, 어, 음, 아, 아.
어, 근데 분위기 면접 분위기 따뜻하다고 얘기하시면 거의 없었던
아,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뭔가 포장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그 웬도 느끼시겠지만 저희 이제 founder 분들이 성격이 유, 이렇게 부드러우시잖아요, 엄청.
근데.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뭐 그렇다고 해서 마냥 부드럽기만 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뭐 그렇게 딱딱하다거나 어, 뭔가 긴장된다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음,
아, 저는 그런 점을 많이 봐요. 그 어떤 거냐면 저는 이제 일, 같이 일할 때 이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앞에 제가 어떻게 일했는지를 말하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어, 표현이 됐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일을 대하는 태도나 그런 거를 많이 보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앞으로 어떻게 일할 건지를 보고 싶은 건데, 이제 면접자분이 이제 과거에 했던 일이나 자기가 뭐 진행했던 프로젝트나 뭐 공부했던 뭐 성과물 같은 걸 얘기할 때 그런 게 저는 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보다 보면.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 어, 같이 일하면 재밌겠다, 아니면은 뭐 내가 배울 수 있는 점도 많겠다, 아니면은 뭔가 뭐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음, 면접자분을 어, 찾으려고 하죠.
음, 음, 음,
그게 어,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일을 일이 주어졌을 때 그냥 시켜서 한다라는 느낌으로 하는 분들도 있고, 이제 좀 어, 일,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배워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니 이 일을 성공시켜서 내가 어떤 리워드를 얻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뭔가 어, 이거는 가치관의 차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후자 쪽 사람들하고 일하는 게 재밌다고 느끼고 성과를 내기도 더 좋다고 생각하고 서로서로 배우는 점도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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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저는 블루닷, 블루닷에서는 정말 너무 잘 충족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제가 뭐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이제 본받을 분들도 너무 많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고, 뭐 어떤 공부에 대한 뭐 열정이 있고 이런 것들이 저뿐만 아니라 그 뭐 founder 분들도 그렇고 다른 뭐 저보다 경력 많으신 분들도 그렇고 다 그런 어떤 배우고자 하는 뭐 열망이나 이런 게 강하신 분이어서 분들이셔서 제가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너무 충족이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어, 진짜 쉽지 않은데 그런 분들이 모여있다는 것도 진짜 신기하네요.
네, 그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모, 모, 모 그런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형성. 음, 그럴 수도 있겠. 예, 예, 음, 그럴 수도 있겠.
네.
다, 다양한 면에서 뭐, 예, 예.
어, 아, 네네네. 다양한 면에서 아예 똑같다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이제 인원수가 좀 많아졌으니까, 그리고 회사가 그때는 진짜로 작, 조그만 방 두 개에 이제, 어, 한 뭐, 뭐, 열 명 이내 사람들이 좀 나눠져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꽤 사무실이 크고, 뭐, 개인 공, 개인 공간도 충분히 뭐 주어지고 있으니까, 뭔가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뭐 할 일을 할 수 있다?
음, 음,
이런 게 달라지긴 했는데, 뭐 일하는 방식이나 문화 자체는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음.
네, 그래서 뭐 좋은 점들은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질문이 뭐였더라?